네, 오늘 나들이 차량들 평소 주말보다 많지 않았는데요. 귀경 정체도 심하지 않습니다. 이제 이렇게 수도권에서도 일부 구간에서만 속도 줄여서 이동하고 있는데요. 다만 남부권과 충청권 곳곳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하는데 감속 운행해 주시고요. 앞차와의 안전거리도 넉넉하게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비로 인해 사고도 계속 발생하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이십 번 익산 장수간고속도로 장수 방향으로 완주 분기점 사고 처리 막 완료된 것으로 보이고요. 영남권은 비와 함께 부산 쪽으로 짧은 정체가 있습니다. 육십오 번 부산 울산간고속도로 부산 쪽으로 해운대에서 오 킬로미터 구간 속도 줄여서 이동하고 있고요. 오십오 번 중앙고속도로 부산 쪽으로는 대간분기점부터 사 킬로미터 구간 밀립니다. 일 번 경부고속도로 이제 충청권 정체도 빠르게 풀리고 있습니다. 서울 쪽으로 청주에서도 원활하게 지나고 있는데요. 다만 시구간에서는 양재와 반포 사이 육 킬로미터 구간에서 정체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고요. 백 번 고속도로 경기 동쪽 구리 방향은 강일나들목부터 육 킬로미터 구간 가다서다를 반복합니다. 일산 쪽으로는 시흥부터 송내 사이 칠 킬로미터 구간에서 부분적인 정체 이어지고 있고요. 삼십오 번 중부고속도로 통영 쪽으로는 이제 진천 부근 정체도 빠르게 풀렸습니다. 네, 졸음운전 주의하시고요. 지금까지 한국도로공사 교통방송이었습니다.